왜 우리를 탄압하려고 그래? 자기들이 제일 먼저 국민저항권으로 촛불 집회하고 문재인도 떠들고 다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들은 폭력까지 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비폭력입니다. 서부 사태 폭력을 조사한 거 없습니다. 다른 놈들이 가서 여러분들 폭력을 해놓고 왜 전광훈 목사님한테 뒤집어 씌냐고. 증거가 다 나왔지 않습니까? 우리는 끝까지 비폭력으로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법을 지킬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의 눈물을 들어주시옵소서. 전준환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광화문에서 지난 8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하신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는 극악 무도한 반국가 세력에 의하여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현실 앞에서 우리는 분명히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함께 다짐합시다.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그래 안 그래? 우리 주님은 2000년 전에 십자가 위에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하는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래 안 그래? 우리는 전광훈 목사님이 감옥에 있다 하여서 슬퍼하거나 낙심하지 맙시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 안에서 지금 이 시간에도 함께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 안 그래요?
여기서 우리가 할 것은 우리 주님이 말한 것처럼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바울이 말한 것처럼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말을 하고 같은 행동으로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세우십시다. 그래 안 그래요? 어떤 권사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제가 목사님을 대신해서 감옥에 갈 수가 없습니까? 어떤 분이 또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제가 죽이라도 한 그릇 끓여서 목사님에게 갖다 드리고 싶은데 방법이 없습니까? 이 마음이 여러분 모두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 안 그래요? 바로 우리가 할 일이 이것입니다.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뜻으로 같은 행동으로 대한민국을 살리십시다.
아멘.
저는 전광훈 목사님을 면회하고 돌아와가지고 전광훈 목사님의 심정을 읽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은 지금 감옥에서 사람을 찾는 구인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찾습니다. 대한민국을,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서 후손에게 물려줄 각오를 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했지만 마침내 부활한 것처럼 전광훈 목사님이 감옥에 갔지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승리할 것을 믿고 달려온 것처럼 함께할 사람을 찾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10사람 의인이 없어서 멸망했지만은 광화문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살아날 것을 믿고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형님, 누나가 되어 주기를 원하는 광화문의 애국동지 전광훈 목사님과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뜻으로 같은 행동을 하기를 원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그래 안 그래요? 기아니야.
할렐루야. 아.